안녕하세요. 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타 비유동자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산의 마지막에 이렇게 기타 비유동자산이 나와 있고요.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임차보증금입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월세 등을 지급하는 조건으로 임차인이 지급하는 보증금, 이거를 우리가 계정 과목을 임차보증금이라고 하는데요. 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임차인하고 임대인하고 있어요. 자, 땅이나 건물 같은 걸 빌려 쓰는 사람을 임차인, 빌려주는 사람이 임대인. 그러면 우리는 매달 임대인에게 집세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름은 임차료, 얘는 비용, 계정은 비용에 속한다 하고 기초 때 배웠었고요. 요걸 받는 사람은 임대료라고 장부에 쓰시고 수익입니다. 네, 그리고 이 매달 집세나 그 다음에 지대를 못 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주인 아저씨 입장에서는 미리 계약 기간 동안에 보증금을 받아 놓는 거예요. 이게 임차인의 돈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일단 주인 아저씨한테 맡겨놓는 목돈, 이걸 우리는 이름을 임차보증금이라고 하고 분류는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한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거죠. 요 반대 입장은 주인 아저씨가 임차인의 목돈을 가지고 융통을 하다가 나중에 계약 기간이 끝나면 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임대보증금이라고 장부에 쓰시고 요거는 비유동 부채로 분류를 하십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세권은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점유할 수 있는 권리. 그 다음에 전신전화 가입권은 우리가 전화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집에 전화 쓸 때 전화국에 가서 목돈을 맡겨놓는 거, 이걸 우리가 전신전화 가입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없어졌어요. 이게. 요게 어쨌든 여기에 속하는 게 기타 비유동자산에 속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장기성 붙으면 매출채권인데 일 년 이상 들어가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기타 비유동자산은 끝났고요. 자, 관련된 문제 무형자산과 함께 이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무형자산으로 계상할 수 없는 것은 했으니까 일 번의 영업권은 무형자산 맞고요. 연구비는 안 되죠. 연구비는 판관비니까 답은 이 번. 삼 번의 광업권 되고 사 번의 산업재산권 됐습니다. 이 번 무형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는데 건, 건, 건. 그런데 삼 번에 있는 건은 상품권은 우리가 회계 처리를 선수금으로 합니다. 그래서 상품권은 부채예요. 삼 번에 무형자산으로 인식할 수 없는 거 됐어요. 일 번은 개발비 맞았고요. 이 번은 상표권. 그런데 여기에 기말 시점에 회사가 자체적으로 평가한 금액 그랬으니까 요거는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삼 번에 특허권, 사 번에 저작권 됐고요. 그 다음 사 번에 무형자산과 관련된 내용이다. 가장 올바르지 못한 것은 했어요. 일 번에 물리적 형체가 없지만 식별할 수 있다. 이게 식별 가능성. 이 번 기업이 통제하고 있어야 한다. 그렇죠. 기업만 쓸 수 있는 배타성. 그 다음에 통제 가능성이고요. 삼 번에 무형자산은 다 맞았는데 여기 선수금 부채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에 미래 경제적 효익이 있는 비화폐성 자산이다. 맞았고요. 자, 육 번에 무형, 아, 기존 과목 중에서 무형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게 몇 개이냐 그랬어요. 연구비는 판관비, 개발비는 무형자산, 경상개발비는 판관비, 영업권은 무형자산. 그럼 답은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에 유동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는데 유동자산에 해당하는 건 임차보증금, 방금 전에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련 문제도 끝났고요. 그럼 이렇게 하시면 이제 자산이 끝난 거예요. 다음 시간에 부채에서 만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